네, 안녕하십니까. 조금은 늦지만 정확한 사실을 알려주는 양우석TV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요즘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롯데 자이언츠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의 제목은 롯데 자이언츠의 개혁은 이제부터다 라고 정해봤습니다. 예, 두 분의 얼굴이 보이고 있습니다. 성민규 단장에게 프로세스란 성민규 단장, 롯데 자이언츠의 단장으로 되었죠. 근데 밑에 있는 분이 보이죠? 컵스입니다. 그죠? 컵스 앱스타인 구단주였습니다. 컵스의 밑에 106년 만에 우승을 시켰던 앱스타인 사장이었고요. 마찬가지로 86년의 만에 우승시켰던 보스턴 때도 마찬가지로 앱스타인 사장 단장이 우승을 시켰던 그분입니다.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성민규 단장은 앱스타인 단장이 있을 때 환태평양 슈퍼바이저로서 역할을 했었습니다. 아주 절친이고요. 대단히 서로가 잘 아는, 그리고 야구 철학을 같이 공유하는 그 두 인물이 되겠습니다. 자, 보실까요? 프로세스 야구는 앱스타인 사장의 철학이기도 하다. 여기서 프로세스가 뭘까요? 예, 과정입니다. 우리식대로 하면 과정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과정이 훌륭하면 결과가 실패로 끝나도 언젠가는 좋은 결과를 낸다는 그 철학을 발판으로 앱스타인 사장은 컵스의 106년 만에 월드시리즈 우승을 안겼다. 염소의 저주를 풀었죠. 이분이 염소의 저주를 106년 만에 풀어냈습니다. 그것이 뭐냐? 성 단장이 말하기를 내 야구 철학은 첫 번째도 프로세스, 두 번째도 프로세스라며 뭐든지 과정이 있어야 한다. 내년 시즌 철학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 하지만 프로세스를 만들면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라고 하는 앱스타인 단장의 이러한 야구에 대한 관점을 그대로 성민규 단장이 이어받았다. 그럼 이 프로세스라고 하는 야구는 무엇인가? 이 과정 야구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터뷰에서 9월 3일 단장 선임 인터뷰에서 적극적인 소통을 바탕으로 잠재력인 우수 선수 스카우트, 예, 우리 안치홍 선수, 그리고 지성준 선수를 스카우트했죠. 그 다음에 과학적 트레이닝, 이건 좀 더 밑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맞춤형 선수 육성 및 데이터 기반의 선수 운영 등을 집중할 것이다. 그리고 직접 경험한 MLB 운영 방식을 롯데에 맞춰 적용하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여기 할아버지가 보이시네요. 이분이 누구실까요? 예, 캐리마우 교수가 되겠습니다. 캐리마우 교수. 미국 야구가 오페라라면 한국 야구는 락큰롤이다.
롯데야구 더욱 사랑해 주시고 야구장에서 만나요라고 했던 이 KFC 할아버지처럼 생기신 캐리마허 교수인데요. 영산대학교 영어 교수였는데 정년 퇴직을 하게 됐어요. 대단히 뭐 부산 사람들, 부산 경남 사람들은 이분 모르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 롯데자이언츠를 사랑하고 한국 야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정년 퇴직으로 떠나게 됐어요. 떠나게 됐는데 성민규 단장이 롯데 자이언츠 홍보 업무를 쪽으로 취업시켜 주었다고 합니다. 예, 대단한 거죠. 그러자 팬덤의 반응은 올해 롯데가 한일 중 가장 잘한 일이라며 신임단장 행복을 칭찬하는 중이다. 약간 뭐 비아냥거리는 것 듯 하면서 칭찬이 뭐 그런 얘기 되겠죠. 예, 이게 캐리마허 교수는 팬 소통도 이루어내고 외국인 선수들의 한국 적응을 해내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으로 여겨질 수 있겠습니다. 지금 TV상에 지금 관중들은 가지만은 이 캐리마허 교수는 지금 홍보 업무 담당자로서 간혹 TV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관중석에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은. 두 번째는 2군 투자입니다. 2군 투자. 첫 번째 목표는 2군 투자다. 김해 상동에 있죠. 2군 경기장은 김해 상동 야구장에 있습니다. 예, 운동시설로부터 TrackMan은 좀 더 밑에 설명하고요. 그 다음에 랩소드 등 분석 시스템까지 갖췄고, 그 다음 숙소 리모델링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군들을 위해서. 예, 롯데는 2군이 약합니다. 지금 1군들은 잘하고 있는데 이 선수 갭이 너무 큽니다. 실력차가. 그래서 이 부분들이 장기적으로 투자가 안 되면은 롯데 우승은 불가능하다. 이 점에 대해서 성단장이 아마 개혁의 칼을 빼를 들은 것 같습니다. 예, 이제 그림이 보이죠. 사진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분입니다. 이분이 누구냐면은 밑에 보입니다. Scout Corps 트레이닝 코치인 허재 코치. 예, 총괄 트레이닝 코치로 영입됐습니다. 총괄 트레이닝 코치로 영입됐습니다. 허재 팀장은 몬태나 주립대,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대에서 스포츠 의학과 운동생리학을 전공했네요. 예, 그리고 유로 콜롬비아 대학에서 체력 다른 트레이너 인턴 수료. 아, 스펙이 장난 아닙니다. 그죠? 예, 이런 분이 지금 오셔가지고 선수들의 몸관리, 식단 관리를 다 하는 그러한 대단한 분으로 여겨집니다. 예, 롯데 자이언츠는 또한 구단 조직 개편에서 이걸 뒀습니다. 스포츠 사이언스 팀. 야, 이 부분이 이제 지금 총괄하게 되어 있습니다. 허재 팀장이 스포츠 사이언스 팀을 신설했는데요. 기존 트레이닝 파트 역할에, 그죠? 우리 뭐 소위 헬스장 가서 역기 들고 일하는 거 있죠. 운동하고 뭐 스트레칭하고 이런 건데 여기에 첨단 스포츠 과학을 접목을 해서 트레이닝 파트의 외연을 넓힌다 이래놨습니다. 예, 피지컬 운동, 그다음 메디컬에 있어서 멘탈, 정신. 아, 정신 대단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허문회 감독하고 이야기도 되겠지만은 멘탈이라든지 영양식단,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영양식단 부분에서 그다음에 최신 테크놀로지까지 이분 허재혁 팀장이 관리를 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훈련 대신에 과학적 합리적 야구를 택한 롯데 부분을 우리가 택한다고 알 수 있는데 명문 구단으로 가는 초석이 될까 됐는데 아마 될 거로 믿어집니다. 예, 허재혁 팀장 한번 봐주시고요.
예, 지금 이거 트위터죠. 트위터 보니까 성민킴이 되네요. 김성민 씨가 보이고 있습니다. Hello, friends. 안녕 친구들. I have made an exciting life decision 했네요. 나는 좀 흥미로운 인생에서의 결정을 내렸다. I will also no longer be writing about baseball in public as soon as the job starts. 이렇게 나오네요. 나는 또한 더 이상 이제 쓰지 못할 것이다. 야구에 관해서 대중들에게 이 일을 시작하자마자. I have one article left. 아주 한 개의 기사는 남아있지만 this account will also be much much less active than it was. 이 계정은 또한 매우 매우 덜 활발해질 것이다. 과거보다도. Thank you for all of your support and love all along. 감사한다. 여러분 모두의 support에 대해서 감사드린다. 그리고 늘 사랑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렸네요. G 보이죠? 자이언트로 간다라고 하는 기쁨의 표시로서 아마 나타낸 것 같습니다. 그리고 any of our followers believe in have a friend in Busan, South Korea. 한국 부산에 친구가 있나? 내 팔로워 중 친구가 있나? 라고 하면서 김성민 씨가 지금 이렇게 올렸는데요. 김성민 씨가 누구냐면은 메이저리그에 있는 fangraph.com, 그 다음 The Athletic에 있어서 필진으로 글 쓰는 기자인데요. 지금 롯데의 통계 칼럼니스트로 파격 영입되었다고 합니다. 왜 이 사람이 왔을까요? 예, 팬그래프는 메이저리그 sabermetrics를 다루는 사이트고 The Athletic은 켄 로젠탈이 설립한 미국 현지 스포츠를 다루는 웹라이트 매체입니다. 이 두 매체에 이 글을 쓰시는 김성민 씨는 대단한 통계 분석에서 뛰어난 것 같습니다. 이 분석가들을 그리고 허재혁 팀장을 영입한 우리 그리고 캐리 마크 교수를 영입한 성민규 단장의 이러한 야구 정신이 되겠죠. 철학이 되겠습니다. 적극적 소통, 그 다음에 과학적 트레이닝 맞춤에서 데이터 기반의 운영하기 위해서 MLB 방식을 도입하기 위해서 캐리 마허, 허재혁, 김성민 씨를 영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민규 단장은 NC 다이노스 낙동강 교육리그를 성사시켰습니다. 이 2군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냥 롯데 자체 내에 1군, 2군만 시합하는 것이 아니라 NC 다이노스 2군들하고 같이 서로 교육리그를 만들어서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좋은 그 실력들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을 NC 김종문 단장에게 제안을 했는데 바로 수락이 돼서 일사천리로 개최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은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개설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두 번째로 이제 볼 수 있는 분이 이제 개혁했죠. 메이저리그 조기 퇴근. 야, 일찍 집에 가라. 뭐 끝났으면 집에 가는 거지 뭐. 롯데는 훈련 스케줄 중 두산 LG보다 컴팩트하다. 컴팩트하는 게 축소시켰다는 얘기죠. 줄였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과거에 지옥 캠프로 상징되었던 펑고 수백 개 뭐 사라졌다. 저 펑고 알죠? 우리 김성근 감독. 예, 수비 실수하면은 수백 개씩 훈련시켰죠. 아, 막 졸라 시켰습니다. 진짜 빙글빙글 놀고 따라 놓고 막 중리 상리 막 야 죽겠다 이런 소리 막 콕소리 났죠. 예, 그래서 짧게 하고 끝내는 것은 처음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수비 훈련을 선수들이 집중할 수 있을 때 단시간에 필요한 것들을 하고 빨리 끝내는 일정이다. 그래서 허문회 감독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선수들은 개인 사업자들이다. 예, 3.3% 개인 사업자들이다. 누가 대신 해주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것을 만들 줄 알아야 된다라고 강조했다. 예, 바로 이 점이죠. 프로의 정신은 바로 자기 자신이 관리할 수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자, 우리 이대호 선수가 뭐랬냐면은 과거 감독님 바뀔 때마다 훈련량이 늘었고 시즌 중반 체력 저하에 휘달렸다. 결과적으로 성적이 떨어지는 것이 반복되었다. 예, 롯데의 가장 시급한 이겁니다. 조급증입니다. 창단 때부터 롯데의 고질병이었다. 그 감독은 내 감독 임기는 3년이지만 롯데는 내 임기가 끝난 뒤에도 계속된다. 10년, 20년 뒤를 내다봐야 된다라고 했다. 예, 대단함. 자기만의 성과를 높이지 않고 앞으로 미래를 바라보고 그 감독으로서의 정신을 보여주고 있네요. 예, 자기가 들어오면 일단은 뭐 우승시키기 위해서 야, 뭐 이리 굴러 저리 굴러 이리 시키는데 그게 아니고 자기 때는 우승을 못하더라도 발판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겠다는 이야기 되겠습니다. 이 부분 아까 성민규 단장이 그 실현시키고 했던 부분을 바로 이 허문회 감독이 이렇게 자기가 보여주고자 하는 야구 철학도 함께 어우러진다라고 보여집니다. 그에 앞서서 아까 전에 그 과학적 그 데이터 야구를 하겠다는데 그 첫 번째 할 수 있는 사람 바로 이용훈 코치입니다. 되겠습니다. 야구계의 얼리 어답터라고 합니다. 사이버메트릭스에서 시작해서 트랙맨 초고속 카메라까지 요새 워낙 핫하잖아요. 10월의 마지막 날 김해 상동 2군 야구장에서 만난 이 코치 말이다. 예, 이 부분이 지금 실제적인 사이버메트릭스를 운영하시는 분이라도 과언이 아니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또 개념이 나옵니다. 그죠? 트랙맨이라고 합니다. 트랙맨 시스템, 트랙맨 시스템. 덴마크에 본사를 둔네요. 트랙맨은 미사일을 추적한 군사용 레이더의 기술을 기반으로 타구 추적 시스템을 개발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살펴봐 줘야 될 부분 중에 뭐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봐도 과언이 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트랙맨이 메이저리그 야구 중계 각 구단이 제공된 데이터만 하더라도 27가지 이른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와서 갑자기 이제 외국인이 보이죠. The Williams, Ted Williams, The Science of Hitting. 타격의 과학, 테드 윌리엄스라는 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얼굴도 보이고 있죠.
예, 테드 윌리엄스가 1986년 발행한 그의 책 타격의 과학에서 한 주장이다. 30년 지난 오늘날 그 주장은 재조명받고 있다. 스탯캐스트가 2017년 야구계에 불러온 혁명이 뜬공혁명이다. 뜬공혁명. 야, 이게 왜냐면 요즘 홈런이 너무 자주 나죠. 탱탱볼처럼 쳤다 넘어가는. 그 왜 저리 자꾸 나오지? 뭐 이런 이야기 되겠습니다. 그 근거가 여기 나옵니다. 뜬공혁명이란 타자가 친 공의 속도가 시속 98마일 이상 25도에서 30도의 발사각으로 날아갔을 때 어떤 타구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스탯캐스트로 측정한 데이터를 토대로 한 만들어진 주장이다. 이 부분에서는 나중에 마차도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 마차도가 왜 저리 잘 치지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나오는 겁니다. 테드 윌리엄스가 1986년에 그의 저서 타격의 과학에서 약간의 업스윙이 가장 이상적인 주장은 당시 과학적 근거는 없었지만 실제로 과학의 발달은 스탯캐스트가 도입되면서 얼마나 과학적인 주장했는지 데이터를 통해 이렇게 뒷받침하고 있다. 그의 저서는 책 제목같이 정말 과학적이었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테드 윌리엄스가 자기가 느꼈던 업스윙 그리고 감각이 바로 이제 현실적으로 과학적으로 증명됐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지금 우리 이제 마차도 선수 보이죠? 마차도 선수는 수비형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많이 많았었죠. 한번 볼까요? 근데 기록을 한번 보십시오. 2019년 마이너에서의 타격은 전년도 마이너보다 많이 올라갔다. 2018년도에는 3할 2푼 1, 2, 2, 7분 9, 뭐 이런 거 되겠죠. 여기는 뭐 장타율도 있고 그다음 OPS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올라갔답니다. 3할 6분 9리. 그리고 장타율은 4할 7분 7리. 그죠? 그럼 OPS는 8할 4분 7리. 장타율 쪽이 상당히 좋아졌다. 2할 7분 9리에서 4할 7분 7리. 이야, 대단하죠. 꾸준한 웨이트를 통해 최근에 몸무게 86kg 늘었고 지금 뭐 두 달 동안 코로나 때문에 했는데 일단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그 당시 몸무게만 하더라도 한 78kg 뭐 이렇게 80kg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몸이 늘어나고 타구에도 꽤 힘이 붙다. 시카고 컵스 트리플 A 팀에서 활약한 2019년에 17개 홈런. 이게 장난 아닙니다. 이게 보통 그 트리플 A에서는 공 빠르기가 150km씩 보통 그렇게 던지는데 여기서 이렇게 홈런 쳤다는 것은 상당한 기술을 갖고 타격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장타율이 4할 8푼이었습니다. 커리어 하이를 찍었답니다. 예, 이런 거를 볼 때 마차도 선수를 수비형 선수로 봤던 자체가 한국 선수들, 타 선수들이 조금 방심하는 것 같아요. 높은 볼은 도로 바로 여지없이 날아갑니다. 낮은 볼은 잘 골라냅니다. 아주 시각적 훈련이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선수가 앞으로 많은 견제를 좀 받을 것 같아요. 조금 몸쪽 공을 굉장히 심하게 아마 던질 것 같아요. 지금 특히 뭐 NC 다이노스에 있는 알테어라 선수를 뭐 경계하기 위해서 타구단 선수들이 RTO의 몸쪽으로 자꾸 공략하는데 아마도 마차도 선수도 조만간에 그러한 몸쪽 공이 굉장히 심하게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 부상이 조금 걱정됩니다. 네, 앞으로 저 롯데의 큰 어저께도 이겼지만 두산한테 10대 9로 굉장하죠. 7회 이후에 상당한 이제 뒷심을 발해주고 있고 팀의 분위기도 상당히 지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죠? 성민규 단장이 내 한 얘기가 바로 뭐냐면 winning culture, 승리 문화입니다. 승리 문화. 승리 문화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성민규 단장입니다. 예, 시카고 컵스 있을 때 성민규 단장의 내 바닥이 뭐냐면은 벽에 막 붙어 있었답니다. W자가 W, W. 저게 뭐지? W가 그게 바로 win이었습니다. Winning. Winning culture, 승리 문화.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러한 구단 분위기를 잡아 나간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이군들의 훈련이 제대로 안 되면은 1군들이 부상 입었을 때 그 갭이 너무 크기 때문에 뒷받침해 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롯데 입장에서는. 그러나 지금 두산이라든지 LG라든지 키움 등은 이러한 상당히 좋습니다. 1군과 1군 사이의 갭이 많이 없죠. 줄어든 상태인데 롯데는 상당히 이렇게 갭이 큽니다. 이 갭을 어떻게 줄여나가느냐 하는 것은 바로 허재 코치, 그 다음에 앞서 했던 김성민 이 칼럼니스트 통계 분석관, 그 다음에 여기 돌아온 미국인 프랑크 코치, 그 다음에 행크 콩거 투수, 포수 부분을 맡아주고 있는 행크 콩거. 행크 콩거는 특히 지금 정보근 선수를 많이 지금 훈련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성준 선수가 지금 미군에 있는데 그 지성준 선수는 아마도 후반기 들어가면은 소위 the post 시즌에 들을 맞추어서 아마 등장할 것 같은데 상당히 지금 수비 훈련을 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국인 코치들 등을 영입해서 상당한 문화적인 그 롯데 문화를, 야구 문화를 바꾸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봐집니다. 여러분도 롯데 야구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재밌게 올해 KBO를 한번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